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할 때 두 가지 문제를 겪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부족, 두 번째는 기대했던 것만큼의 구독자나 조회수가 나오지 않는 현실이죠. 또한 본업이 있는 분들의 경우 촬영부터 편집까지 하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처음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하지만 영상을 올린 지 몇 개월이 지나도 구독자는 백 명이 넘지 않고 조회수도 안 나와서 포기하고 싶죠. 앞으로 채널을 계속 운영해야 할지 아니면 삭제하고 다른 채널을 다시 시작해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채널의 초반 성장이 잘 안 되는 걸까요? 당연히 초반이니까 그렇지 라고 말하기엔 처음부터 시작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구독자 천 명을 빠르게 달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했길래, 무엇이 다르길래 그렇게 단기간에 빠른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걸까요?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일단 해보자는 마음으로 영상을 꾸준히 올립니다. 하지만 그렇게 영상을 백 개, 이백 개 올렸는데도 채널의 성장은커녕 유튜브가 영상을 노출조차 안 해주죠. 여러분, 유튜브는 단순히 영상만 자주 올린다고 해서 성장하지 않습니다. 다른 어떠한 일들과 마찬가지로 올바른 방향으로 잘 해야만 채널이 성장하죠. 또한 유튜브는 채널에 처음 올라온 영상들을 기반으로 채널의 카테고리를 분류하는데, 이때 처음부터 채널의 방향성을 잘못 잡게 되면 이후로도 채널의 성장이 어려워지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를 이제 막 시작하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이 구독자와 채널 성장을 빠르게 만들 수 있는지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채널 초반에 이 세 가지만 잘 신경 써줘도 구독자 천 명은 정말 빠르게 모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또한 채널을 키우고 수익화까지 시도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디테일한 방법까지 다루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해하시고 실제 유튜브 채널에 적용해 보시면 채널 성장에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만약 유튜브 채널을 이번 기회에 제대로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주목해 주세요. 많은 유튜버들이 유튜브를 시작할 때 어떤 주제로 콘텐츠를 만들어야 할까를 고민합니다. 반대로 채널 기획을 고민하는 경우는 드물죠. 하지만 유튜브에서 성공하려면 채널 기획이 반드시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단순히 영상만 많이 올린다고 채널이 성장하진 않죠. 오히려 채널의 정체성과 방향성을 잃어버리게 되고 포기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열심히 영상을 올리는 게 채널의 방향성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원인이 되는 걸까요? 유튜브는 기본적으로 추천 알고리즘으로 돌아갑니다. 유튜브는 시청자가 어떤 영상을 시청했는지, 그리고 어떤 채널과 관련성이 있는지를 분석해서 영상을 추천해주죠. 쉽게 말해 각 채널과 유사한 다른 채널들을 같이 묶어서 추천해주는 방식입니다. 이를 유튜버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채널의 주제가 명확할수록 유튜브는 해당 채널의 카테고리를 빠르게 인식하게 되고 그에 맞는 시청자에게 더 빠르게 노출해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초반 채널 기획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많은 초보 유튜버들이 이 채널 기획을 하지 않죠. 이는 내비게이션의 목적지가 없는 채로 달리는 폭주기관차와 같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기획하지 않은 채 일단 저 방향이 맞나 보다 하고 단기적인 컨텐츠 제작에만 집중하는 것이죠. 그 결과 채널에 영상이 업로드되면 될수록 유튜브 알고리즘은 채널을 명확히 분류하지 못하게 되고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영상을 추천해주다가 클릭률이 떨어지게 되면서 영상의 조회수가 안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채널의 성장 또한 멈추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유튜브 초반부터 채널 기획을 반드시 마무리하고 시작합니다. 이 채널 역시 주제 기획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어떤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야 할지 고민할 필요가 없죠. 그럼 채널 기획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주제정렬 이론이라는 방식으로 유튜브 채널을 기획합니다. 주제정렬은 제가 만든 도구 중 하나인데요. 주제정렬은 지금 당장 어떤 주제로 컨텐츠를 만들까에 대한 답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채널의 핵심 주제 세 가지를 명확하게 정해서 채널의 전체 성장 과정을 구체적으로 기획하는 방법입니다. 내비게이션의 목적지를 명확하게 찍는 거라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저는 유튜브 상에서 성공한 백만 채널은 모두 세 가지 주제를 정렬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세 가지는 시드 주제, 성장 주제, 영향력 주제라고 말을 하죠. 먼저 시드 주제는 채널의 뾰족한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의 경우 상품 판매를 고려하여 이 시드 주제를 정하는데요. 굉장히 작지만 여러분만의 강점이 있는 주제가 바로 시드 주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드 주제는 말 그대로 씨앗처럼 작지만 가능성이 있는 주제를 말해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대리운전 시장에 대한 정보와 노하우를 잘 알고 있다 라고 한다면 대리운전이 시드 주제가 될 수 있겠죠. 작지만 나만의 독점 가치를 지닌 시드 주제를 가지고 채널 초반을 시작하면 됩니다. 다음 성장 주제는 말 그대로 채널의 성장을 도모할 주제로 반드시 대중성을 갖춰야 합니다. 그리고 시드 주제와 연관성 있는 주제여야 하죠. 앞서 시드 주제가 대리운전인데 갑자기 성장 주제로 춤을 정하면 안 되겠죠. 대리운전과 연관성이 있지만 더 크고 대중적인 주제를 생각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대리운전이라는 시드 주제를 정했다면 성장 주제로는 부업, 재테크를 잡을 것 같습니다. 만약 시드 주제와 연관성 있는 성장 주제가 없다고 한다면 성장 주제는 트렌드, 이슈, 문화와 같은 대중들이 관심 갖는 주제를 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아무리 생각해도 이 시드 주제와 연관성 있는 성장 주제가 떠오르지 않는다면 해당 채널은 채널 성장에 분명한 한계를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시드 주제의 시장 크기가 일만 명 정도라면 일만 명이 한계가 되겠죠. 이처럼 먼저 채널의 주제를 명확하게 정렬해보면 해당 채널을 어느 정도까지 키울 수 있는지 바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마지막 영향력 주제가 있습니다. 이 영향력 주제는 말 그대로 채널을 사람들에게 어떻게 인지시키고 어떤 영향력을 줄 것인지를 정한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이 영향력 주제 역시 앞서 시드 주제와 성장 주제와 연결성 있는 주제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대리운전이라는 시드 주제의 경우 해당 주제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부업, 재테크에 관심 있을 거라 판단하여 성장 주제를 잡았습니다. 그렇게 성장 주제로 채널을 성장시켜 나가겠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운송수단을 다루면서 채널의 정체성을 확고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모카 채널 또는 우파 푸른하늘 채널이 레퍼런스 채널이 될 수 있겠죠. 해당 시장은 이미 백만 채널이 있기 때문에 시장 사이즈가 꽤 크다는 걸 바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해당 채널은 시드 주제, 대리운전, 성장 주제, 부업, 재테크, 영향력 주제, 운송수단이 되는 것이죠. 이 세 가지 주제만 정렬해봐도 해당 채널이 어떤 느낌인지 알 수 있죠. 또한 해당 채널에는 차와 재테크에 관심 있는 삼십 대에서 사십 대 남성들이 많이 모일 거라는 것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주제 정렬의 힘입니다. 저는 어떤 채널이든지 이 정렬된 주제만 봐도 해당 채널이 성공할지 아니면 실패할지 확률을 어느 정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자신이 운영하려고 하는 채널의 주제를 명확하게 정렬해서 댓글로 남겨보시면 좋겠어요. 제가 확인하고 시간 날 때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주제 정렬에 대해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자세하게 정리해 놓은 자료가 있는데요. 아래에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남겨둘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설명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로 채널 기획에 대한 내용을 다뤘습니다. 아마 이 내용만 봐도 진짜 처음 듣는 이야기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아직 두 가지 방법이 더 남아 있습니다. 그럼 유튜브를 시작할 때 반드시 해야 할 두 번째 행동에 대해 바로 알아보시죠. 많은 분들이 영상을 올려도 조회수가 나오지 않는 이유로 단순히 운이 나빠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유튜브는 데이터 기반의 플랫폼이며 알고리즘은 시청자 반응을 분석하여 영상을 추천해줍니다. 그리고 이는 어느 정도 공식이 있죠. 이 중에서도 특히 초반 삼십 초 이탈률이 높은 영상은 유튜브가 더 이상 추천해주지 않습니다. 즉, 시청자가 썸네일과 제목을 보고 영상을 클릭했지만 내용이 기대했던 것과 다르면 즉시 이탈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는 결과적으로 알고리즘이 해당 영상의 품질이 낮다라고 판단하게 되죠. 그래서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 보면 좋은 썸네일의 기준으로 클릭률만 보는 것이 아니라 시청시간 점유율까지 확인해서 좋은 썸네일을 선정하는 걸 볼 수 있죠. 쉽게 말해 썸네일과 초반 삼십 초 내용이 다르게 되면 알고리즘 입장에서 좋은 썸네일이라고 판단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결국 이러한 문제는 조회수가 잘 안 나오는 결과를 만들죠. 자, 그럼 썸네일과 초반 삼십 초가 중요하다는 건 알겠어. 근데 두 가지를 실제로 만들 땐 어떻게 해야 되는데 라는 점이 궁금하실 거예요. 우선 시청자가 영상을 시청하는 순서를 보면 썸네일을 클릭한 다음 초반 삼십 초 내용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초반 삼십 초 내용을 아무리 잘 만들어도 썸네일이 별로라서 클릭을 안 하게 되면 조회수가 잘 나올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썸네일을 가장 먼저 기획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획된 썸네일에 맞춰 초반 삼십 초 내용을 작성해야 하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를 반대로 합니다. 스크립트를 다 쓴 다음에 그에 맞춰서 썸네일을 만들죠. 이렇게 만들어진 영상은 사람들이 궁금하지 않을 것이고 조회수 또한 당연히 저조하겠죠. 채널을 성장시키고 수익화를 목표로 한다면 내가 만들고 싶은 컨텐츠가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시청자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제공해야 합니다. 유명한 가수분들도 대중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먼저 만들고 성공한 다음 자신이 하고 싶은 노래를 만들잖아요. 이렇듯 우리 역시 처음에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람들, 즉 대중이 좋아하고 관심 있는 주제를 다뤄야 해요. 따라서 컨텐츠의 기준을 썸네일에 두고 그에 맞춰 초반 삼십 초 내용을 작성해야 합니다. 지금 이 영상도 가장 먼저 주제를 정했고 그에 맞춰 썸네일 카피를 기획한 다음 초반 삼십 초 내용을 작성했습니다. 그러나 이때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시장의 크기입니다. 앞에서 정렬한 주제별로 시장에 정해진 크기가 있습니다. 이는 거스를 수 없는 이치죠. 저 역시 유튜브와 관련된 주제로 영상을 올리면 조회수가 몇 천회밖에 안 나올 걸 이미 시작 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이게 시장의 평균 조회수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저는 성장 주제를 이미 정해뒀기 때문에 앞으로 채널을 어떠한 방향으로 키워나갈지 계획이 이미 있습니다. 저에게 조회수가 잘 안 나온다고 뭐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는 완전히 시청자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이죠. 여러분도 시드 주제의 시장 크기가 작다면 당연히 조회수가 안 나올 겁니다. 그러니 주제를 정했으면 그 주제의 평균 조회수를 기대해야 합니다. 정한 주제의 평균 조회수가 일만 회인데 나는 십만 회를 만들고 싶어 라고 한다면 잘못된 목표인 것이죠. 그래서 조회수 수익을 벌고 싶다면 애초에 시드 주제가 주제의 크기가 크고 대중성 있는 주제로 잡아야 합니다. 자, 이제 썸네일과 제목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썸네일과 제목을 먼저 기획해야 한다는 것도 알게 되었죠. 또한 썸네일과 초반 삼십 초 내용은 연결성이 있어야 한다는 것까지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썸네일이 중요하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썸네일을 제작하려면 막막하죠. 이 막막한 썸네일과 제목 작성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은 썸네일 제작을 어떻게 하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잘된 영상의 썸네일을 그대로 따라서 만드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생각해야 할 것이 있어요. 조회수가 이미 잘 나왔다는 건 해당 영상을 이미 많은 사람들이 봤다는 거죠. 이는 많은 사람들의 눈에 해당 썸네일이 이미 익숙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인기 썸네일은 이제 더 이상 사람들에게 특별하게 보이지 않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인간은 항상 특별하고 새로운 것에 눈이 간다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여러분이 인기 영상의 썸네일을 그대로 따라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사람들은 이미 단물이 다 빠진 썸네일에 흥미를 느끼지 못할 겁니다. 썸네일의 클릭률 자체가 낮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럼 썸네일을 어떻게 제작하라는 거야? 그냥 잘 될 것 같은 직감에 따라 제작하라는 거야? 라고 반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께 완전히 다른 관점을 제시해 드릴게요. 딱 일 분만 주의 깊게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썸네일을 제작할 때 인기 영상 썸네일에 감정을 훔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우리가 유튜브 홈 화면에서 썸네일을 클릭할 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마 썸네일을 보고 이 썸네일은 텍스트가 상단에 있어서 좀 불안정해 보이고, 이 썸네일은 카피가 시청자 입장에서 궁금하지 않을 것 같고, 이 썸네일은 타깃이 너무 뾰족해서 소수의 사람만 클릭할 것 같아 와 같이 분석적으로 볼까요? 썸네일을 그렇게 보고 있다면 이미 유튜버 다 되신 겁니다. 시청자들은 홈 화면에 뜬 썸네일을 그렇게 바라보지 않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관점에서 썸네일을 바라보죠. 그리고 시청자는 썸네일을 보고 와, 이게 뭐지? 이런 게 가능하다고? 맞아, 나도 저런데 하면서 클릭을 하죠. 이러한 순간적인 마음은 모두 감정입니다. 쉽게 말해 시청자는 이성이 아닌 감정이 움직였을 때 썸네일을 클릭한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 감정을 공감, 의문, 반감 세 가지로 분류합니다. 유튜브 내에 모든 인기 영상의 썸네일에는 세 가지 감정 중 한 가지는 반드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감정을 파악해서 내 썸네일 제작 시 활용해야 해요. 예를 들어 드로우앤드루 채널의 이 영상의 썸네일을 볼까요? 조기 은퇴 파이어족의 최후라는 카피를 보면 여러분은 어떤 감정이 느껴지나요? 조기 은퇴한 파이어족의 최후, 최후가 어떻게 됐을까? 망했나? 라는 의문이 들죠. 그리고 이 카피에서 이 의문이라는 감정을 증폭시키는 요소가 최후라는 단어입니다. 최후라는 단어에서 뭔가 망했다거나 실패했다는 부정적인 의미를 자연스럽게 느끼게 하죠. 또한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후회하는 카피에서도 뭐길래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 거라고 하지? 하는 의문감을 더하고 있죠. 이미지도 보면 조기 은퇴라는 카피에 맞게 젊은 남성이 나옵니다. 이를 통해 실제로 조기 은퇴한 파이어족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나보다 하는 궁금증, 즉 의문을 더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 제가 여기서 해당 썸네일의 감정을 훔친다고 해보죠. 이 썸네일이 의문을 증폭시킨 방식을 그대로 가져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얼굴 비공개 이십사만 유튜버의 최후 라는 카피와 이미지에서 실제 유튜브 스튜디오에 이십사만 구독자가 찍힌 모습을 보여주면 어떨까요? 의문감이 증폭될 겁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인기 영상의 썸네일이 담고 있지 않은 감정을 추가하는 것이죠. 또는 의문이라는 감정을 더 증폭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미지에서 이러한 사진을 추가하는 것이죠. 그럼 사람들은 최후라고 말했는데 저렇게 많은 매출을 냈다고? 근데 왜 최후라는 거지? 라는 의문을 썸네일을 보자마자 오 초 안에 자연스럽게 느끼게 되면서 썸네일을 클릭할 겁니다. 또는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카피 대신에 구독자 일만 명 이하 클릭 금지 라는 카피를 넣었다고 해보겠습니다. 이는 시청자로 하여금 반감을 불러일으키는 카피라고 할 수 있죠.
이처럼 반감이라는 감정을 썸네일에 추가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인기 영상의 썸네일을 그대로 따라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감정을 따라해야 합니다. 저는 이 감정만 잘 가져와도 썸네일 클릭률을 높이는 건 어렵지 않다고 생각해요. 처음에는 감정을 파악하고 이를 활용하는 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단순히 카피와 이미지를 따라하는 게 더 쉽게 느껴지겠죠. 그러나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마음먹었다면 이제 시청자 관점이 아닌 생산자 관점으로 유튜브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해요. 앞으로 홈화면에 뜨는 인기 영상들의 썸네일을 보면서 세 가지 감정 중 어떤 감정이 들어가 있는지 파악하는 연습을 꾸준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마 썸네일 클릭률을 최소 두 배 이상 높일 수 있을 거예요. 이러한 작은 차이들이 쌓여서 다른 채널들과 다른 격차를 만들어낼 거라 확신합니다. 저는 시간이 지날수록 컨텐츠 자체의 품질이 더 중요해질 거라 생각해요. 그러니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을 꼭 한번 실제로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구독자 백 명 전에 채널 성장을 빠르게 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주제 정렬을 통해 채널을 시작하기 전부터 방향성을 명확하게 잡는다. 두 번째는 썸네일 제목과 초반 삼십 초 내용은 연결성 있게 기획되어야 한다. 그리고 썸네일을 중점으로 컨텐츠를 기획해야 한다. 마지막 세 번째는 썸네일에 감정을 담으면 클릭률을 높일 수 있다. 오늘 알게 된 방식으로 채널의 방향성을 정하고 컨텐츠를 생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외에도 스크립트 작성도 중요하죠. 그러나 저는 처음부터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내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초보자라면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채널 기획과 썸네일, 제목, 초반 삼십 초를 신경 써서 유튜브를 시작해 보시길 바랄게요. 아마 이 세 가지만 신경 써도 구독자 백 명, 아니 천 명은 빠른 시일 내에 돌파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구독자가 쌓이면서 컨텐츠의 품질을 높여나가고 채널의 차별성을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사실 주제 정렬만 차별화되게 기획해도 나만의 새로운 채널이 탄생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요즘 날씨가 들쑥날쑥한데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